여러분, 오늘 고린도전서 십일 장 저희가 읽은 말씀은 <coughs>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책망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 중에는 칭찬하는 말과 그리고 책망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보면 칭찬하는 말들도 꽤 많지만 책망하는 말들도 꽤 많습니다. 우리가 뒤에 이제 십이 장은 은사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은사장을 다 말한 뒤에 십삼 장에 사랑장이라고 말하는 사랑에 관해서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십사 장에 가면 사도 바울이 앞에 십이 장에 말했던 은사 중에 방언과 예언을 따로 떼서 너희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다, 오해하고 있는 게 있다, 그렇게 책망하시는 내용이 있고요. 십오 장에 가면 부활에 관한 말씀이 십오 장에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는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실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 가장 기초적인 말씀입니다. 우리가 앞에 우상에 바쳤던 짐승, 그 고기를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문제들도 저희가 함께 살펴봤지만, 오늘은 특별히 어떤 내용이냐 하면 교회가 분열되어 있다는 거예요. 파당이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예수파. 그래서 앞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야, 교회 안에 파가 어딨니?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니, 너가 아볼로에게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베드로에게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바울에게 은혜를 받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은혜를 주신 분 한 성령께서 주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씨를 뿌리고 어떤 사람은 물을 주고 어떤 사람은 자라나게 하는데, 그런데 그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강조했는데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안에 분열이 됐는데, 어디까지 분열이 됐냐 하면 성찬식을 하는 데까지 분열이 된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저희가 성찬식도 있었고 애찬식도 있었다라고 말을 해요. 애찬식이 뭘까요? <clears throat> 사실 이 두 개의 구분이 성경 안에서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애찬식은 이런 것 같아요. 자신이 집에서 음식을 싸와서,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초대교회가 성, 성전에 모여서 뭘 했죠? 기도에 전념했고 말씀을 나눴지만 서로 떡을 뗐다고 했잖아요. 그 내게 니께 없이 나눴다. 그죠? 그래서 식사를 가져와서, 보통 미국에 가면 그런 거 하잖아요. 예배 끝나면 다 가정에서 하나씩 음식을 가져와서 sharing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집에서 음식을 다 가져오는 거예요. 가져와서 음식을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장면이 뭐냐 하면 음식을 싸왔어.
그러면 다른 사람이 와서 같이 음식을 나눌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들이 안 온 거야. 야, 빨리 먹고 끝내자. <laughs> 그래서 먼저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포도주가 있잖아요. 포도주도 다 마셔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다른 사람이 오기 전에 음식을 먼저 먹어서 먼저 취해버리는 일이 있지 않니? 여러분 이십일 절 한번 볼까요? 먹을 때 사람마다 제각금 자기 저녁을 먼저 먹고 어떤 사람은 배가 고프고 어떤 사람은 술에 취합니다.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말하는 성찬의 모습이에요. 애찬의 모습. 이십일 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교회에 모였어요. 아, 우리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마지막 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성찬식, 떡을 떼고 포도주를 나누는 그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모였는데 서로 분열돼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안 왔을 때 먼저 먹고 술을 또 다 먹어버려서 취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배고파 있는 상황을 사도 바울이 오늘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말하는 본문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십팔 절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분열이 돼 있다는 게 때로는 유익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구 절. 그렇게 분열돼 있을 때 바르게 사는 그리스도인이 누군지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문제로 인해서 어지러워져요. 복잡해져요. 그런데 유익함이 있어요. 뭐냐면 어지러운 가운데 진짜 알곡이 누군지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교회 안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 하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나누지 마라. 만약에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오셔서 교회 안에 어떤 사람이나 어떤 일에 대해서 분열하는 말이나 나누는 말이나 비난하는 말이나 이런 말을 할 때 그 말을 받아주는 사람도 잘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오셔서 성령이 하시는 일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춰내는 게 아니라 그 허물이 있을지라도, 근데 대부분 허물이 있지도 않아요. 오해가 많아요. 있을지라도 그걸 용납해주고 받아주는 거, 저는 그게 교회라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그걸 오늘 이십 절에 뭐라고까지 말하냐 하면, 그런 일로 인해서 마지막 본문에 여러분 심판을 받을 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심판을 받을 거다. 우리가 마지막에 그 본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번 오늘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를 보면 교회 와서 가장 부끄러운 일이 뭔가? 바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분열된 채로 떡을 나누는 교제를 하는 게 가장 부끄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새교우들이 교회 와서 우리 교회에 가장 먼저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요즘 코로나 시대에도 가끔 오신 분들이 내가 코로나 때문에 그래요라고 내가 지금 변명을 합니다만 좀 차대요. <laughs> 저희 교인들이 이렇게 어, 찬양할 때는 막 이렇게 친한 것 같은데 딱 얼굴을 대하면 굉장히 차대요. 먼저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이 없고. 그래서 제가 늘 부탁드려요. 한번 좀 바보처럼 웃어주자. 그래서 따라도 하고 하는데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의 습관의 동물이라 평소에 안 하다가 주일날 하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제가 부탁드린 게 뭐냐면, 교회에 모일 때 또 누군가를 봤을 때 먼저 인사하는 거, 저는 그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먼저 인사하는 거. 저 사람이 나한테 인사 안 해서 나는 기분이 나쁘다가 아니라 내가 먼저 인사하면 누군가는 인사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아파트에 엘리베이터를 타면 꼭 먼저 인사합니다. 그 사람이 날 쳐다보던 쳐다보지 않던, 그 사람이 초등학생이던 그분이 어르신이던 먼저 인사해요. 인사 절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런 사람 있고, <laughs> 뭐 어린애들 중에 정말 귀여운 애가 있어요. 저희 아파트에 그 초등학생 남자애 둘인데요. 와, 형제 같아요. 타면 제가 민망할 정도로 인사해요. 분명히 저는 교회를 다니는 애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내릴 때도 안녕하세요. 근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눈치를 딱 봤는데 이 사람이 인사 안 한다. 그래서 인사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아, 저 사람이 나를 몇 번 봤는데 인사 안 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먼저 하는 거예요. 또 이런 경우에 있어요. 열 번을 했는데 한 번을 인사 안 하네? 기분 나쁠 때 열한 번 하면 돼요. 제가 생각하는 교회 안에서의 하나 되는 건 내가 먼저 할 때 하나님이 성령 안에서 먼저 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먼저 된 자가 왜 먼저 된 자냐? 하나님이 먼저 된 자를 통해 나중된 자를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먼저 된 자 사람이 파당을 나눠서 나중에 온 사람을 밀쳐내는 거죠. 저는 아마 고린도 교회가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하는 거예요. 보실래요? 이십이 절, 여러분에게 먹고 마실 집이 없습니까? 이런 거예요. 아니, 먹고 마실 집이 없어서 교회에서 먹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거예요. 굳이 왜 교회 와서도 그렇게 분열을 합니까? 그냥 먹으려면 집에서 먹든지, 굳이 모여서 먹는다고 하면서까지 상대방이 없을 때 먹어버리고 하는 일을 왜 합니까? 그 다음 말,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를 멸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는 것입니까? 내가 여러분에게 무슨 말을 해야겠습니까? 여러분을 칭찬해야겠습니까? 내가 이 점에서만큼은 칭찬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이건 내가 칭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가면 은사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이 다 달라요. 인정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가르치고 봉사하고 예언하고 방언하고 전부 다 너무 달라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다른 것이 서로가 유익하고 하나님의 지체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 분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마지막, 그러면 어떻게 분열 안 되고 하나가 됩니까? 고린도서 십삼 장 사랑하십시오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성찬에 대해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교인들에게, 고린도 교회에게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왜 성찬을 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읽어보실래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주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전해받은 것입니다. 곧 주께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 감사드리신 다음에 떼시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위하여 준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laughs> 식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아멘. 근데 이 본문을 왜 주셨어요? 오늘 왜 바울이 이 말을 해요? 성찬식을 이렇게 거행해야 된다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성찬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성찬을 들이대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했는 줄 아니? 자, 보실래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요한복음 십삼 장이 성찬에 관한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성찬을 하면서 떡을 떼면서 나눈 걸로만 나와 있고, 요한복음 십삼 장에 뭐라고 돼 있냐면 빵을 두고 지금 빵을 집는 자가 나를 팔아 넘길 자다. 가룟 유다가 그 빵을 집어요. 그 다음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 그래요? 네가 나를 부인할 거다. 세 번을 부인하고 저주할 거다. 그때 닭이 울 거다. 여러분, 여기 사도 바울이 뭘 말하는 것 같아요? 성찬은 말이다. 뭐 어떤 게 성찬이고 애찬인 줄 아니? 예수께서는 성찬을 할 때는 자기를 팔아 넘길 가룟 유다와도 함께 성찬을 하셨고, 자기를 배반하고 저주할 베드로와도 성찬을 함께 나누셨다. 걔네들 딱 띄워놓고 나간 다음에 하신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성찬은 원수라도 함께하는 게 성찬이고, 아무리 내가 미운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성찬의 자리에 있을 때만큼은 오히려 내 미움이 하나님 앞에서 사라지도록 기도하고 성찬에 참여하는 게 그게 성찬의 원래 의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성경을 보면 오늘 사도 바울이 쓴 말씀을 읽어보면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칠 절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해요. 누구든지 합당하지 않게 주님의 빵을 먹거나 주님의 잔을 마시는 사람은 일차적인 의미에서 교회에서 분열하고 당을 짓고 편을 나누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러니까 합당하지 않게 빵을 뗀다는 말의 첫 번째 의미가 뭐예요? 죄를 회개하는 거 맞아요. 그런데 첫 번째 의미는 서로 미워하면서 성찬을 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거라는 거예요. 산 여러분, 우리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자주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교회는 성령 안에서 서로가 다른 것들이 서로가 보완이 되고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고 서로가 하나 되려고 모이는 것이 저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돼야만 교회가 세상의 본이 돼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칠 장, 팔 장, 구 장에 보면 송사에 관한 말이 나오잖아요. 야, 니네들이 교회 안에서 너네들을 판단할 사람이 없어서 세상의 법원 가서 너희들끼리 고소하니? 여러분, 그런 교회가 지금 현재만 해도 몇백 개가 넘어요. 교회 안에서 서로가 가진 재산, 목회자와 또 한 평신도분 갈등, 목회자끼리의 고사, 그래서 송사하는 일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왜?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강남새사람 교회가 서로가 다르고 신분과 출신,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가려고 하는 방향이 때로는 다를지 모르지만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가 되어 주의 성찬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자기를 살피라고 돼 있어요. 다른 사람을 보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살필 때 하나님이 그 안에 성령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왜 그러면 성찬의 때 혹은 교회 안에서 분열되면 안 됩니까 하는 거예요. 종말론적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이, 삼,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삼십이 절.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것은 우리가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먹으려고 모일 때마다 서도 기다리십시오. 내가 배가 고픈 사람은 집에서 먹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모이는 일로 심판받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 밖에 남은 문제들은 내가 가서 바로 잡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진짜 성찬을 모였을 때 배고파서 못 기다리고 먹습니까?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초대교회는요, 제대로 재산이 많고 먹을 게 풍족한 사람에 비해서 가난하고 힘들고 노동하는 사람이 많았다고요. 그럼 노동하다가 늦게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 기다려줄 수 없니? 그럼 집에서 밥 먹고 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현실적이에요. 배가 고프지 않게 집에서 먹고 와. 그 대신 여기서는 함께 먹고 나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지켜주기 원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의 자리에서 가장 원하는 게 뭐냐면 회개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하죠. 회개하는 거. 오늘 사도 바울도 말하는 게 그거예요. 왜 하나님이 너에게 이렇게 먼저 말을 주시는 줄 아니? 마지막 때 심판받지 않게 하시려는 거야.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서 심판 때 섰을 때 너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 지금 내가 너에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로 서기를 내가 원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자녀를 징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녀를 괴롭히기 위하거나 힘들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읽고 괴로울 때가 있잖아요. 그건 우리를 괴롭게 해서 절망으로 빠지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로 서게 하시기 위해 오늘 우리에게 때로는 괴로운 마음과 우리에게 힘든 마음을 주시면서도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가정에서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 또 여기 계신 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오늘 교회에서도 하나가 될 뿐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때로는 누군가가 성찬의 말씀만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뒤처져 있습니까? 내가 보기에 한참 막 뒤에서 신앙생활을 너무나 못하는 분이 있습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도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주셔서 언젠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보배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가 모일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먹고 마실 때, 특별히 성찬의 때, 교회에 모일 때 서로가 서로에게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고, 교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가 되게 하려고 애쓰는 사람. 그래서 성경의 에베소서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둘로 나눠진 것을 하나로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분열된 것을 하나가 되시기 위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분열된 것을 하나가 되시기 위해 그가 십자가에 친히 죽으심으로 하나가 되게 하신 것, 그것을 지키십시오. 특별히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이 말씀대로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은혜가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